안녕, 대박동 여러분. 이 방송은 선오빠의 달달한 멘토링!
지석이 형과 달달한 멘토링! 네, 저 소개를 간단하게 해주자면은 저는 서울대학교 수학교육을 졸업했고요. 사람이 달라 보이죠? 네, 그리고 삼천여권의 멘토링을 해왔습니다. 또한 대치동 플라즈마 학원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고 SKYEDU 수학 영역 인터넷 강의 강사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을 위해서 우리의 멘토 이선우 대학생 오빠, 우리들의 로망을 데려왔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자,
저는 서울대 수학교육과 재학 중이고 지석이 형 친한 동생이에요. 자, 지석이 형이 오늘도 어김없이 불러서 네, 힘들게 나왔네요.
네.
나오기 싫었지만
아유, 뭐 이렇게 나오기 싫어하나, 좋으면서.
<laughs> 여러분 볼 수 있어서 좋아요, 저는.
<laughs> 아, 예, 멋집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예, 대박둥이의 사연을 통해서 이 멘토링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어, 바로 이제 수학 기출문제, 또 이비에스 수학. 아, 아주 그냥 여러분들의 핫 이슈죠. 저 굉장히 고민이 많은 사연이 될 것 같네요. 자, 그럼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저는 수학 A형을 공부하는 문과생입니다. 좀 바보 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아예 바보 같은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자, 바보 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제가 현역 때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는데, 그중 하나가 기출문제를 등한시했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제 수학 공부 방법이 공부를, 어, 공부를 이 학년 일 학기 때까지 하나도 안 하고 놀아서 개념이 모래탑 수준이라서 정석 같은 개념선을 메인으로 두고 서브로 기출문제를 풀었습니다. 그러다가 구월 달에 기출문제를 본격적으로 풀었는데 그때는 지금 생각해도 너무 늦게 시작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지 유월, 구월 모평에는 이 등급 받았었는데, 어, 수능에서는 삼 등, 삼 등급으로 박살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공부 방법을 바꿀 생각인데 기출문제를 중심으로 공부할 생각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개념 공부를 끝내고 사월이나 오월 정도에 시작할 생각인데 언제가 적절한지, 어, 알려주세요. 그리고 제 친구가 기출문제 육 년인가 십 년치를 뭐 많이 반복해서, 즉 한 열 번 정도 반복해서 문제랑 풀이 과정을 외웠다고 하던데 그것도 좋은 방법인지, 그리고 기출문제 공부할 때 필요한 조언이 있으면 해주세요 라고 지금 질문을 했습니다. 자,
자, 형은 뭘로 공부하셨어요? 수학을?
어, 나는 진짜 다른 거 하나도 안 하고 기출문제만 했어.
아, 진짜요?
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로 안 했냐면은 그냥 내가 공부한 책을 소개를 하자면은 교과서 했고, 물론 교과서로만 했다 그런 재수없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음, 음,
예. 교과서 했고 수능 기출 보고 그 다음째 교육청 평가원 기출문제 가지고 그냥 실전 연습만 계속했어.
음. 아, 그럼 형은 시중,
요거 세 가지밖에 하나, 요거 세 가지 하나도 안 했어.
시중 모의고사나 문제집을 아무것도 안 풀어본 거예요?
어, 하나도 안 했어.
어, 그럼 형 안 불안해요?
어, 불안하게 했는데, 근데 이게 생각을 해봐. 물론 나 빼고 막 다른 애들 다 다른 거 이비에스 보고 있지. 근데 나도 불안한데, 사실 생각해보면 내가 불안한 건 중요한 게 아닌 것 같아. 중요한 거는 내가 정말로 공부에 가장 필요한 거, 시험 볼 때 가장 필요한 걸 공부하고 있느냐, 그게 중요한 거지.
음,
남들, 물론 남들 하는 거 안 하면 불안하지.
아,
그런데 그냥 불안한 거 무시해버리는 거죠.
음,
그러니까 불안감 때문에 공부하면 안 돼.
음,
불안감을 해소시키기 위한 공부를 하는 게 아니라 정말로 나의 성적을 올릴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지.
음, 어. 어, 저는 사실 시중 모의고사랑 문제집을 되게 많이 푼 편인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그게 딱히 수능 점수에 도움이 된 것 같진 않아요.
음,
생각해보면 기출문제를 항상 저도 달고 살았거든요.
음, 음,
근데 그 기출문제를 달달 외우고 또 이제 기출문제를 체화시킨 게 오히려 더 수능 볼 때 오히려 더 실전에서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기도 해요.
음.
생각해보면.
아니, 수능을 보겠다는 사람이 수능 기출문제를 보지 않으면은, 즉, 그 내가 보려는 시험에 나왔던 문제가 무엇인지 모른다면은 수능을 잘 보기를 포기하는 거랑 똑같지.
아, 그럼 형도 그럼 기출문제를 완전히 체화시킨 게 더 중요하다는 입장이네요.
어, 그렇죠. 그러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아,
근데 기출문제를 제대로 안 한다는 건 지피지기 안 하는 거지. 적을 모르는 거야.
아,
내가 보는 게 수능인데 수능이 뭔지 몰라. 그러면 안 되잖아.
아. 그러면은 형은 기출 시간 시간이 남는다면 뭐 시간이 남을 수- 수도 있잖아요. 시간이 남는다면 기출 문제 이외에 다른 문제지를 푸는 거를 더 선호하세요? 아니면 차라리 그 남는 시간에 기출 문제를 다시 한번 더 봐라 이거를.
차라리 기출문제를 더 보는 게 낫다고 생각해. 그리고 기출만 보기에도 사실 시간이 굉장히 빡세.
아,
이게 생각을 해봐. 일단은 수능이 누적되어 있는 것이 이십이 개년이 있잖아.
그쵸.
그것도 문제수가 한 이과 같은 경우에는 팔백 문제? 팔, 구백 문제가 된다고?
음, 음,
문과 같은 경우에 한 오백 문제는 된단 말이야. 그럼 분량 장난 아니지?
음, 예,
그리고 교육청 평가원 이제 모의고사 문제만 쭉 풀려고 해도 분량이 장난 아니에요.
음,
이게 일 년에 모의고사 한 여섯 회 정도 보게 되잖아.
음, 그쵸.
그런데 그게 한, 한 칠, 팔 년치를 푼다고 해봐.
어, 뭐 겉, 첫 문제는 거뜬히 넘고 이제.
그렇지. 그렇게 한 사, 오, 모의고사 사, 오십 회분이 되는 거야, 그게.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그것만 한다고 해서 공부 분량이 절대 적은 게 아니라는 거지.
음,
그리고 또 이게 그런, 그런 거 좀 있지 않았니? 좀 모의고사 문제 스타일하고 또 문제집 문제 스타일하고 좀 다른 거 있지 않냐, 그런 거?
예, 다른 것 같아요.
어, 문,
좀 문제집 문제는 약간 계산 스킬 같은 거를 어렵게 꼬아서 내는 문제가 많았고 사실 그런 문제는 진짜 안 좋은 문제죠.
음,
문제 내기는 쉽고 또 풀기는 어렵고.
음, 음. 어, 맞아, 맞아. 그 특히 점화식 있지 않습니까? 아, 는 그게 너무 싫어. 막 점화식 풀이 방법 막 외워가지고, 유형별로 외워가지고 푸는 거야, 그런 거.
음,
근데 그런 게 정작 수능에 나왔던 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이 놀라운 사실을 대부분 애들이 모릅니다. 왜? 기출분석 제대로 안 해서. 기출문제를 풀긴 풀되 다른 문제집이랑 막 섞어서 풀어.
음,
그러면 모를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기출문제에 몰입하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 라는 거죠.
음. 사실 이런 간단한 설명만 들어도 공부하는데 되게 큰 도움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지.
그래서 이제 너무 자, 주구장창 혼자 공부하는 것보다 이렇게 형들의 조언을 듣는 게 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예, 정말, 음,
아, 예, 맞아요. 그래서 이 방송 가끔씩 한 번씩 봐줘야 됩니다.
음,
여러분들이 공부 방향이 제대로 잘 가고 있는지 점검할 겸 이 방송 가끔씩 꼭 봐줘야 됩니다.
음, 일 분 투자해서 열 시간,
음, 그, 아, 열 시간이 뭐야. 그건 열 달을 살리는 것보다 같아.
어, 대단하네요.
예. 자, 근데 여기 질문이 하나 더 있었어요. 질문, 이제 제가 반만 읽어준 거고 질문을 두 개를 했습니다. 준영 학생이. 자, 그 다음 질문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아, 이비에스 수학 시리즈 꼭 풀어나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이비에스는 영어 빼고는 체감 연계율이 낮기 때문에 굳이 풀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작년에도 학교에서 진도 나갈 때랑 내신 대비할 때 빼고는 특별히 이비에스 수학 시리즈를 안 풀었습니다. 이비에스 수학 안 풀어서 수학이 망했다고는 생각하지 않는데 선생님의 이비에스 수학에 대한 생각이 궁금합니다.
어, 자, 그럼 우리가 각자 이비에스 어느 정도 공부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볼까? 너는 이비에스 어느 정- 얼마나 공부했어?
전 이비에스 뭐 그냥 심심하면 한번 풀어봤어요. 뭐
어, <laughs> 심심해, 심심해서 공부했다, 요. 좀 재수없는데, 이거. 어,
이비에스가 워낙 많잖아요. 그, 그 한 해에 나오는 뭐, 뭐 수능 특강, 뭐 수능 뭐 모의고사, 뭐 N, 엔제 너무 많아서 그걸 풀 수가 없었어요.
어, 맞지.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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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능 완성, 뭐, 엔제, 어,
그래서 그냥 애들이, 친구들이 이제 무릎으로 갖고 오는 거만 같이 한번 풀어보고 그 이외에 문제지를 사서 푼다 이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그냥 찔끔찔끔 이비에스 풀었다.
예.
음. 그렇구나. 나, 근데 나는 아까 얘기했듯이 그냥 하나도 안 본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좀 애들이 너희들 보기엔 좀 이게 충격적일 수가 있어. 아니, 이렇게 서울대 수학교육과 간 두 형들이, 어, 이비에스를 하나도 안 봤다니. 어. 그런데 사실 중요한 것은 기본적인 수학 실력 아니겠습니까?
그쵸.
어, 꼭 막 이런 생각을 해. 막 내가 이비에스 문제집을 모조리 다 풀어봐야 거기서 내가 풀어본 문제가 수능날 당첨이 될 것이고, 그래야 내가 수능 때 뭔가 한 문제 건지겠지.
음, 음,
이렇게 하는데 사실 수학 실력이 있으면은 그냥 풀 수도 있는 거거든.
그쵸.
그리고 이비에스에서 꼭 완전 킬러 문제가 영, 그냥 그대로 나오겠어? 그대로 안 나오지, 킬러 문제는.
그리고 매년 언론에서 뭐 이비에스 수능이랑 연계율이 몇 퍼센트다, 뭐 팔십 퍼센트다 이런 얘기 하는데 어떤 문제지 갖고 와도 다 그 정도 연계율은 돼요.
응. 음, 맞, 어, 그건 그래.
그쵸? <laughs>
그러니까 뭐, 뭐, 너무 그건 <laughs> 너무 많은. 야, 니들도 생각을 해봐라. 이비에스가 다른 문제집이랑 유형이 뭐 특별히 다르더냐?
뭐 그렇다고 엄청 좋은 문제도 아니야 또.
어. 아, 물론 좋은 것도 있지만 그건 다른 문제집도 좋은 것도 있어요.
음,
안 좋은 것도 있고. 그죠? 대표적으로 점화식 그런 거, 아, 그런 거 수능이 안 나온다고.
그래서 아, 이비에스에 너무 집착하지 않길 바랍니다. 그래서 수학만큼은 우리 진짜 수학 완전 수학 좀 쩝니다. 우리 서울대 수학교육과입니다. 좀 재수없죠. 하지만 우리들이 자신 있게 단언할 수 있습니다. 수학만큼은 이비에스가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너희들 실력을 기르는 것이 중요하지, 만약에 이비에스에서 연계에서 나왔다 하더라도 미리 안 풀어봤다고 틀리는 거야? 아니죠. 그냥 풀 수 있지.
아니죠. 그쵸.
그지? 그리고 풀어봤다고 또 맞춰? 그것도 아니라고.
그쵸.
어. 자, 그래서 이비에스에 너무 집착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네요. 자, 그리고 또한 어, 내가 또 생각나는 조언이 있어서 한마디 더 하자면은, 이비에스를 풀려고 해도 먼저 수능 기출을 하고 이비에스 하는 게 좋아.
뭐 혼자 기출 분석하는 게 부담스럽다면은 우리 여기 있잖아요. 지석이 형.
네.
음, 우리 자랑스러운 수학교육과 선배.
아. 뭐, 뭐. 내가 뭐.
지석이 형의 기출 분석.
어, 아, 그, 아, 그래, 아, 그래. <laughs> 말, 자랑스럽다면 뭐가 자랑스러운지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이, 이 방송에 참여하는 방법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이 방송에서는 대박둥이들의 사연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송에 참여하고 싶은 분은 먼저 대박둥이로 선정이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대박둥이로 선정되는 방법은 SKYEDU 김지석 이제 페이지로 들어가셔서 선생님 공지사항, 또 최근 선생님 소식에 들어가시면은 대박둥이 모집 공고가 나와 있어요. 자, 그쪽 경로로 가입을 하셔서 이제 사연을 당첨이 되면은, 예, 또 당첨이 돼 사연 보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당첨이 되시면은 이렇게 방송으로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또 우리, 어, 달콤한 마무리 멘트 해야지. 자, <laughs> 자, 마무리 멘트. 자, 시작. 우리가 너를 대박까지 팍팍 밀어줄게.
우리가 너를 대박까지 팍팍 밀어줄게. 대박 팍팍!
대박 팍팍!